가봅시다. 돌하르방도 있어. 이거 봐. 유주가 좋아하는 하루방. 만져볼까, 유주?
사람들 있다, 아니.
돌하르방 코. 코 팠어? 가볼까, 유주야? 귤이 엄청 많다, 그지?
유튜브 의식 안 하고 좀 자연스럽게 찍어주면 안 돼?
응? 어떻게 의식을 안 하고 찍나, 그지, 유주야?
이거 자를 거지?
응? 아니, 몰라.
내 목소리 자를 거지?
유주야, 이게 무슨 나무인지 알아? 유주, 이거 바나나 나무예요.
진짜요?
응. 우리 바나나 보러 가볼까, 유주?
바나나나 여기서?
응. 유주, 이거 봐. 이거 바나나 나무야, 바나나 나무.
진짜요? 어, 진짜. 진짜네?
저 뭐야, 살아있는 거야?
황유주, 무서워?
아빠도 만져야 돼.
저거?
아빠도 만져야 되는 거야.
어, 만져볼래?
아, 싫어.
이거 있는 사람은 만져야 되는 거야.
물고기.
이제 물고기다.
유주도 이거 줄까?
유주도 한번 해볼래?
어, 거북이도 있어. 유주 여기 안에 봐봐.
그렇지. 지금 만지면 안 돼, 유주야.
거북이. 응. 여기 물고기 잡아봐, 오빠처럼. 오, 잘했어.
일로 와봐, 유주. 아빠랑 같이 해볼까?
오늘 날씨 왜 이리 좋아? <laughs> 아, 귀여워.
아빠랑 해보자, 유주. 여기 끝에 잡고, 유주. 짠. 유주가 할 거야?
어, 유주 스스로 해.
유주 아빠 가져갈게, 유주. 그럼 이거는.
던질까봐?
빠질 것 같아.
응, 유주 스스로 해봐.
그건 죽은 거야, 유주야. 이렇게 잡지 말고.
나 파랑이 할래.
파랑이 할래? 파랑이 잡고 있네, 유주.
응. 오, 잡았어.
놀랐어, 유주.
우와, 겁도 없어.
슝.
오빠는 건 따라.
유주야.
그건 잡은 물고기.
잡아있는 걸 잡았어. 우와.
우와.
잡았다, 유주. 다시 풀어주세요, 유주.
똑같네.
그렇지. 잘했어요.
응.
엄마, 물고기네?
그건 아니야, 유주.
엄마, 여기 물고기 잡는 거 있어.
잘렸다, 이거 봐.
저기 여기에 똥으로 잡으면 돼.
어, 걔 그거 죽은 거야. 죽은 거 잡지 마.
저기에
애벌레 찾아볼까, 유주야?
엄마.
유주 여기는 장수풍뎅이도 있어.
아빠, 나야도.
응. 유주 먹이 주고 싶어요? 그럼
말이다, 유주야.
이제 가보자.
가볼까?
타조야.
타조다, 타조. 말이 아니라.
타조.
가보자. 이제 타조 좋아? 오랜만에 보네.
우리 타조 당근 주는 거?
어, 그래. 당근.
까까?
응, 깎아주자, 타조.
까까요.
엉망이도 있어.
유주 일로 오세요.
엄마다.
유주 우리 닭 먹이 줄까? 우와. 잘 먹는다, 유주. 그지?
내가 편안해줄래.
아, 손으로는 안 돼, 유주. 손 넣으면 손에 애가 콕콕 쪼아서 아야아야 해.
응. 바구니 꼭 잡고.
바가지로 이렇게 줘야 돼. 잘 먹는다. 딱 잡아줘, 유주.
눈도
할 수 있어? 유주 그러면은 양손으로 잡아줘. 난 아빠 잡아줄게, 이거.
두 손으로 꼭 잡아서 줘.
두 손으로.
닭이야, 맛있게 먹어야지.
아니, <laughs> 이제 거기 손으로 못 먹어.
그건 희망고문.
유주야, 이거 봐.
맛있게 먹은다, 그치?
엄청 큰 강아지 있어요. 아빠 만져볼까? 유주 이거 봐. 어, 꼬리 흔들어, 그지? 유주 만져볼래요? 유주 만져볼까?
제니가 왔다. 제니, 제니야.
응. 응. 아, 이쁘다, 이거.
까까.
깎아줄까나? 자, 유주 깎아주세요. 여기 앞에 떨어뜨려줘, 유주. 그럼 먹을 거야. 아빠 손 없어, 손에. 응. 여기 내려줘, 유주.
떨어뜨려, 아래.
응. 봐봐, 유주 먹는다, 이제. 아, 저거 먹어. 내 신발에 아무것도 없어. 유주 만져봐, 유주.
음.
이렇게 이쁘다 해봐. 와.
음.
<laughs> 한 번 더, 유주. 한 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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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제 아빠 손에 이렇게 올려줄까?
이거 다 우리 거야?
아니야?
응.
<laughs>
먹어.
안 먹고 싶은가 봐, 이제. 배 안 고픈가 봐.
배부른가 봐.
아니, 유주 먹으면 안 돼.
<laughs>
<laughs> 유주 이쁘다, 유주 이쁘다. 아, 이쁘다. 아, 한 번 더. 아, 이쁘다. 귀도 있지, 이렇게 만져봐.
아빠가 배고프다. 빨리
또 가봐, 유주. 아, 타조다, 타조. 와.
우와.
아,
유주 엄청 잘 먹는다. 한 번 더 할까?
내가
아빠 꽂아줄게 또. 아이고.
꽂아줘.
좀 멀리 떨어져서 하지.
왜?
아니, 나 못 쭉 내려봐, 유주.
무서워.
응, 꽂아봐.
왜 당연히 표정이 어땠는데?
아니, 유주 너무 많이 넣었어. 봐봐, 유주야.
아빠가 먹이 주고 싶어. 저기 있는
짠. 자, 유주 말할 때 주는 거야, 유주가. 쭉 피고. 자, 가세요. 우와, 우와.
잘 먹다.
우와.
아빠 이거는
유주야, 한번 만져볼까, 당나귀 우리?
강아지 바꿀래.
만져볼까?
줘.
또.
강아지야, 먹어.
자, 당나귀야, 먹어. 이거 만져봐. 유주.
나.
응. 하나씩? 응, 만져봐, 유주. 만져봐. 유주, 아, 이쁘다, 유주, 아, 이쁘다. 유주, 아, 이쁘다.
유주 먹이 주는데 집중하고 있어, 지금.
다 먹었네?
아, 좀 남았네.
그럼 나만의 먹어.
유주 왜 앞으로 안 와?
먹어요.
만져봐, 유주.
먹어요.
먹어.
먹어요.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먹었다.
만져봐, 유주. 유주 용감하네.
<laughs> 유주 잘하네.
이것만 해.
응.
<laughs> 유주 잘하네.
유주 용감하네.
예쁘다.
가, 두, 엄마가
우리
나, 밥을까, 이어볼까, 엄마가
누구일까? 또 무엇일까?
엄마, 엄마가
엄마, 엄마 까투리. 유주 엄마 무서우니까 유주 잘 따라갈게. 유주가 엄마 지켜줄 거야?
진짜 너구리가 유주가 작게 부르니까 안 들리나 봐. 유주 먹으면 안 돼요. 더 크게 불러줘, 너구리.
너구리,
사실 쟤는 라쿤이야, 유주야.
너구리 이거 먹어. 아빠 이거, 응, 빨리 이런 거 봐.
응. 줄까? 유주야, 라쿤이에요. 내려온다, 유주 이거 봐. 헉?
우와.
라쿤아, 일로와.
둘 다 집중해 지금.
헉? 라쿤 내려왔어요.
아무런 거.
봐봐. 유주야, 라쿤은 먹이를 어떻게 주냐면은 아빠 손을 이렇게 올리잖아, 유주야. 봐봐. 그럼 라쿤이 아빠 손에 있는 걸 가져갈 거야. 야, 이거 먼저 먹어. 그거 나중에 먹어도 되잖아. 얘, 유주야, 얘 봐봐.
이거는 아빠가 들고.
응. 아, 유주 일로 와봐. 아, 유주야, 라쿤 먹여줄게, 아빠.
아, 내가 먹고 또.
유주가 할 수 있어?
응.
이렇게 유주 봐봐. 손으로 이렇게 가져간다.
이거 봐, 유주. 유주가 한번 해볼까? 유주 아빠도 위에 손 올려주세요. 자, 가져가야죠. 손 쫙 펴줘요, 싹 쫙. 더 가까이 유주.
손으로 먹는 걸 좋아하네? 진짜 신기하다. 영리한 것 같아.
<laughs> 유주 놀랐어요? 줘봐, 유주가 손에서 자.
옆에서 포니들 침만 삼켜.
응. 우와.
마고 뚫어.
유주가 할 수 있어?
응.
이렇게 유주가 봐. 손으로 이렇게 가져간다. 이거 봐, 유주. 유주가 한번 해볼까?
응.
유주 아빠도 위에 손 올려주세요. 자, 가져가야죠. 손 쫙 펴줘요, 싹 쫙. 더 가까이 유주.
손으로 먹는 걸 좋아하네?
응.
진짜 신기하다. 영리한 것 같아.
<laughs> 유주 놀랐어요? 줘봐, 유주가 손에서 자.
옆에서 포니들 침만 삼켜.
응. 우와. 유주 라쿤 손 잡아볼래?
응.
저거 먹는다.
먹는다.
저 라쿤 먹는다, 그지? 유주가 주세요.
또 먹어볼까?
음.
고마워.
잘 치고.
응, 잘 신고.
잘 친구.
baby 손 잡고 출발. 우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유주 옆에 양도 마중 나왔어.
가자.
양이가 잘 가라고 인사하나 봐.
유주 양 빠이빠이 해줘.
비비, 이리 와봐.
응. 어휴. baby 무릎 꿇었어, 유주. 다시 손잡고 출발.
베비는 신발이 신기하대. 신발 신고 걸어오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안아서 갈래?
사랑해.
유주가 안아서 갈래? 어. <laughs> 엄마 손 꼭 잡고. 천천히 가야 돼, 유주. 조심. 조심.
유주야, 유주야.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유주야, 가보자. 토끼 보러.
먹어!
<laughs> 배 안 고픈가?
내가 혼자 두들겨.
유주가 혼자 줄 수 있지? 유주 양도 만져봐. <laughs> 유주 무서웠어?
응.
양 안 물어. 유주 만져봐.
배고팠나 봐.
배고팠나 봐.
배고팠나봐, 그지?
다 먹어. 다 먹어라.
이제 다 먹으면 아이패드 해줘야 돼, 양.
먹어.
유주 사슴도 만져봐도 돼요.
응. 아니, 사슴은
응.
물어.
물어? 유주 사슴 안 물어. 아빠 만져볼까, 유주야? 유주 이거 봐.
먹어. 이랑도? 아니, 다 먹었다.
진짜 동물 좋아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유주야 귀여우면 만져봐야지.
너가 더 귀여워, 황유주 귀염둥이야.
유주 아기 사슴이 안 보여. 저기 앉아있네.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안 돼! 먹어, 먹어! 먹어요.
유주 토끼 등 만져보세요. <laughs> 어때 유주 토끼 등? 토끼 만져봐 유주야.
먹을 수 있다? 혼자? 먹을 수 있다, 혼자?
응, 토끼 혼자 먹을 수 있어 유주.
안 돼!
왜 안 돼 유주?
너 침을 물지 마.
<laughs> 유주 치마 안 물어. 유주 뒤에 토끼 또 있다. 유주 뒤돌아봐. 거기 애기 토끼도 있어, 그치?
이게 좀,
응, 잔다 애기 토끼 유주야.
응. 그런가 봐.
졸린가 봐.
이거 마마.
멍멍이 풀이야?
응.
강아지 풀을 알아 유주야? 우와 유주야 어때?
내가 사진 찍을래.
유주가 찍어줄 거야?
응.
이거 봐. 헉, 유주 만져봐야지 알파카. 더 만져봐 유주.
아니.
무서워? 유주 귀여워. 얘 되게 멍청하게 생겼어. 털뚱뚱이야.
내가.
알파카는 처음 봐서 그런 거 같다.
유주 손으로 가리면 어떡해. 손가락으로. 우리 노란 거 따자. 노란 거 유주야.
노란 게 맛있대, 유주야.
이랑 가는.
노란 거는 유주가 따고 싶은 귤 따봐.
유주 찾아봐. 유주가 노란 거. 그거 따볼까 유주?
응. 유주가 따고 싶은 귤 따봐.
응, 너 아빠 좀 잡아줄게 유주. 위험해. 손 자를 수도 있어 유주. 여기 딱. 자, 그렇지. 딱. 손 조심하고. 잘라 유주. 아이고.
우와.
응.
우리 굴 맞고 우리 기타 타러 갈 거야.
어. 귤 먹고 기차 타러 가자, 유주.
매일 우리 굴 맞고 기타 타러 갈 거야.
맞아, 우리 귤 다 먹고 기차 타러 갈 거야. 기차 앞으로 지나갈 거야.
유주 여기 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우와, 이제 기차 내려온다. 와. 유주 타러 갈 거예요. 재밌겠지, 유주?
안전벨트 없어서 일로 와.
자, 우리 이 모노레일은 동굴 속을 지나서 우리 감귤밭을 사이로 지나가고 그 다음에 오리를 만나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리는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돼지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돼지 열병 때문에 오리로 바뀌었어요. 자, 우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출발구와 함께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이거 출발해야지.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리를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꽥꽥 꽉꽉꽉 오리를 만날 겁니다. 우리 꽉꽉. 자, 우리 다시 동굴 바깥으로 나오면은요, 우리 그 높은 나무 위로 올라갈 겁니다. 자, 우리 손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제 안녕해줘, 안녕.
자, 위로 올라갑니다. 조생 품종입니다. 10월 달에 조금 빨리 익기는 하는데 당도는 그거에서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10월 달에 귤은 원래 맛이 별로 없습니다. 예, 당도 맛있는 귤을 찾으시려면은 11월, 12월에 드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오늘 체험하시는 귤은 굉장히 신선한 맛, 그리고 살아있는 맛을 느낄 수 있고요.
유주야, 옆에 나무 만져봐.
그리고 굉장히
나무 이렇게 만져봐.
만져봐, 유주.
싱싱한 것에 만족을 하셔야 됩니다. 네, 맛있어요. 먹을만 하긴 해요. <laughs> 자, 앞에 있는 품종하고 뒤에 있는 품종이 달라요.
잠자리다.
앞에 있는 품종은 공천기생이고 뒤에 있는 품종은 우에노라는 품종입니다. 좀 빨리 품종은 다르죠. 자, 귤 나무 설정을 하기 위해서 제가 잠시 멈추겠습니다. 네, 귤나무는 남자 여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귤나무는요 남자 여자가 있긴 있는데요, 한 몸에 다 있어요. 자, 품종인데 난방을 하게 되면 겨울철에 봄인 줄 알고, 얘가 봄인 줄 알고 꽃이 펴요. 그래서 한 계절을 짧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10월 중순이 되면은 하우스귤은 다 들어가고 노지귤이 당도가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다 들어가고 이제 봄철이 되고 노지귤만 수확이 되고 그렇습니다. 저희 농장도 하우스귤 조금 남아있어요. 매장에 가시면은 여러분들 시식을 시식코너 가시니까 시식 한번 해보시고 한번 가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리가 돼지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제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 있어요. 우리 오리를 만나고 가겠습니다.
만져봐.
오리는 모노레일 소리가 나니까 벌써 기다리고 있네요.
유주야, 오리다. 우와. 오리 안녕. 오리 안녕해줘. 오리 안녕.
야, 어디 가니?
먹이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얘기하시면 돼요. 자, 누구 먹을까?
유주 기다려. 내려서 기다려서 이렇게. 짠.
자, 얘들아.
우와. 또 꽂아봐. 또 꽂아봐, 유주.
출발합니다.
유주 오리 안녕.
출발.
오리 빠이빠이 해줘, 말로.
바이바이, 안녕.
자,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은 구름을 만나고 올 겁니다. 구름을 건들고, 자, 구름 위에 누가 있냐면요, 손오공이요.
안녕.
손오공이 구름을 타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올라갑니다.
재밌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재밌어, 유주? 핸드폰은 떨어뜨렸어.
큰일 날 뻔하셨네.
그러니까 여기 저기 물에 빠졌으면은 녹조물 있어, 녹조물.
저기 물 있어?
조심해, 여보.
큰일 날 뻔했어요. 핸드폰 인터넷으로 고장났어.
가자.
진짜.
내려가는
미안해. 올해 하늘을 먹을래.
왜 가라!
가자.
자, 여기 그늘도 왔으니까 그늘 한번 보세요. 여기 그늘에 보면 삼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죠.
맞아요.
우리 그 삐꼬 수정이라고 아시죠?
성공.
삐꺼 삐꺼
여러분들이 이제 아파트 같은 데 삐꼬 수정이 많이 나오는 제어할 수 있는.
대여봐.
내릴 거예요.
자, 다시 동굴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동굴 속에는 우리 도깨비도 살고 있습니다. 우리 도깨비 만나면 손 한번 들어줘야 됩니다.
자, 이제 동굴로 출발.
나
어어.
진짜 무서워, 엄마. 진짜 엄마 무서운데 어떡해?
지나가야 돼. 지나요. 안 보여? 오늘 안 보여? 어? 오늘 안 보냐?
이제 안녕. 안녕.